오늘의 점심은 브리치즈 파스타랑 그다음에 카레에 소시지 올렸어.
잘 먹겠습니다.
먹어보자. 이 초록색은 시금치가 아니고 바질이야.
어? 누가 오셨었네 여기?
음.
금투금장.
Not bad.
여기에 막 이런 이순신 연상되는 이런 것들이. 아, 그러니까 소품도 이순신 장군님과 관련된. 야, 나 지금, 야, 미미가 지금 뭐.
카레 맛있어.
음,
먹었다.
지단은 이제 새끼분해.
어떠셨나요?
맛있었어요.
고춧가루가.
언제 했죠?
네, 이순신 장군 배.
아, 너무 뜨거워요.
뜨거워? 거짓말쟁이.
살이 타요.
거짓말하지 마. 되지도 않았어.
여러분들 이 사람이 저 괴롭혀요.
말린 거를. 근데 오빠는 앞에가 문제가 아니라 뒤에가 정리가.
뒤에? 맞아.
오, that's right. 저희는 오늘 이천으로 데이트를 나갑니다. 이천.
이천으로 그래서 이천쌀 먹으러 갑니다. 이천쌀.
아니야, 이천 사람 아니야.
가는데 한 5시간, 6시간 정도 소요되는.
이천 1시간밖에 안 걸려. <laughs> 이천 프리미엄 아울렛.
프리미엄이라고 해요, 프리미엄.
프리미엄 아울렛 쇼핑하러 갈까요? 아울렛 도착! 주차장이 넓어서 아주 좋습니다. 넓다 넓어요, 자기야.
비가 안 와서 좋은 것 같아.
우와, 비도 안 와서 좋고. 와, 되게 넓다. 뭔가 다른 데 같아. 이런 데는 처음 와봐. 롯데월드 뭐 이런 데 같다. 길이 너무 복잡하니까 이걸 보고 가야 돼. 엄청 넓어가지고 이 맵을 보지 않으면 움직일 수가 없어. 여기 가격이 다 싸. 근데 약간 그게 없는 건가? 남편이랑 내 신발 샀습니다. 뭔가 오랜 숙제를 끝낸 느낌이랄까?
음.
이제 좀 벌써 2시간이나 걸어가지고 당 충전하러 갈 거예요. 당 충전하러 이천에 있는 카페에 갈 겁니다. 저희는 이진상에 도착했습니다. 많이 빠지긴 했어.
쿠룽지 있다, 쿠룽지.
일단 한 바퀴 뭐 있는지 보겠어.
대왕 쿠룽지 있어. 대왕.
아.
조심해야 돼.
어, 어.
굽지 마. 나 이거.
야, 모양이 좀 통닭이.
얘는 시원해. 맛있을 것 같아.
그래?
이렇게 해서 먹자.
어.
이렇게 세 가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빠 나 썸네일 하나 찍어도 돼?
나 궁금해.
썸네일? 썸네일 하나 찍어볼게. 이거 공짜야, 이거. 이 그릇.
어?
이 그릇 집에 가져갈 수 있어.
아, 그릇은? 아, 진짜?
빵이
맛있는데?
맛있다.
음.
근데 빵은 좀 더 쫀득쫀득한데? 이거 먹어봐.
솔직히 이거 먹다가 이걸 먹으니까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
안 달아? 아, 이게 너무 달아서?
음,
무슨 맛인지 모르겠다고 하는 게 아니고 뭔지 알겠다.
그지?
빵이 별로야. 빵이 푸석푸석해.
음.
건조해.
근데 이렇게 생긴 건 맛이 없을 수가 없거든?
별로야, 이거. 와, 커피 먹으니까 살 것 같아.
그래.
야, 나는 햄이 들어있는 빵을 좋아하니까. 햄이 너무 조금이야.
음,
근데 이거는 그래도 빵이 부드러워.
음.
이거 햄.
어, 맛있다. 맛있다. 역시 빵이 부드러워야 돼.
빵이 부드러워. 이거 1등. 이거 소스. 맛없어.
응. 되지?
성찬식 할 때 카스테라 아니면은 떡 하는 데도 있고 교회마다 종류 다른 거 알아?
카스테라 어. 응.
어떻게 알아?
형 봤으니까 알지.
오빠는 뭐였는데?
카스테라. 떡도 있었고 카스테라도 있었고 난 둘 다 먹어봤던 것 같은데?
근데 그런 카스테라가 그 딱 그 예수님 그 뭐 그 포도주랑 그 떡 하나 약간 이런 개념 때문에 딱 하나씩 주잖아, 조그만 거.
음, 음, 음,
근데 그게 너무 맛있는 거야.
음,
<laughs> 그러니까 그게 뭔지 알지? 카스테라를 이렇게 마음껏 먹는 게 아니라 그거 딱 한 조각, 그 딱 한 조각 먹으니까 그게 너무 맛있는 거야.
음. 감질나게 먹잖아. 그지, 감질나지.
그래서 약간 그거 받고 이제 보통 기도하면서 먹잖아.
아, 음,
그래서 여기까지. 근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기도는 하는데 약간 <laughs> 맛이 너무 맛있. 아, 감자 더 먹고 싶다.
맞아, 맞아.
닌텐도 언제 사지?
언제 할 건데?
근데 나는 스타필드에서 사고 싶긴 해. 스타필드에서는 직접 만져볼 수 있지 않나?
음.
만져보고 사고 싶긴 한데. 그래도 오늘 쇼핑도 하고 맛있는 거 먹었으니까 해피! 집 가서 살림하자. 빨래도 해야 돼. <laughs> 안녕. 다음에 또 봅시다.
근데 왜 이렇게 색깔 매워 보이냐? 짜장면 색깔 같아. 어, 냄새 죽여.